대진표는 콩두닷컴 홈페이지에 있습니다. 그거 없어지면 그래야 상대가 누군지 알고 어.
진짜 진짜 열심히 하잖아.
왜 전화를 안 받으세요?
스타가 아직 이런 식으로 예선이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그냥 좋은 시간 가지고 돌아갈 것 같아요.
어렸을 때부터 스타리그를 되게 많이 봤었는데 직접 참가하게 돼서 매우 떨리고 본선까지 꼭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.
남은 경기 그 제가 이제 곧 서른이거든요. 내년이면. 그래가지고 아마 본선에 스물아홉 살이 제가 나이 제일 많을 거예요. 네. 나이 먹어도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를 기다리신 많은 스타원 팬 여러분, 이제 제가 올라갔습니다. 대국민 스타리그 열심히 할 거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네, 투신 많이 지켜봐 주세요.
스타크래프트 영원하라. 대국민 스타리그 화이팅!
대국민 스타리그,
대국민 스타리그,
대국민 스타리그,
대국민 스타리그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